재규어 E-페이스입니다. 에스이 모델이고요. 타이어는 컨티넨탈 크로스 엘엑스, 크로스 컨택 엘엑스 스포트, 어, 사이즈는 이삼오오 십구 인치. 차체 길이에 비하면 front overhang은 상당히 좀 짧아 보이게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R 다이내믹 모델이고, 턱 높이는, 어, 이걸로 두 칸 정도 되고 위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바닥이 있습니다. 시트는 등받이가 좀 꺼져 있는 스타일이고 내장재 가죽은 질감이 좋은 편입니다. 소프트 스킨 재질이 위쪽에 올라가 있고 전체적으로 운전자 중심으로 이렇게 감싸는 듯한 디자인. 센터 fascia는 상당히 많이 기울어져 있는 스타일이고 공조장치 다이얼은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많이 기울어져 있는 만큼 센터 fascia 아래쪽에 약간 높지만 깊이 들어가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 기어 레버 뒤쪽으로 두 개의 컵 홀더가 좌우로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넓-, 넓은 편이지만 길이는 좀 짧은 편이고요. 전반적으로 센터 콘솔은 약간 높이 솟아올라 있는 편입니다. 조수석 쪽도 전동 조절식 시트가 달려 있고 lumbar support 조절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e-페이스는 rear overhang이 상당히 짧은 편이고요. 뒷도의 포켓은 상당히 깊은 편입니다. 물건을, 어, 겉에 드러나는 부분에 비해서 안쪽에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삼 단계로 양쪽 다 조절을 가능하고 십이 볼트, 그리고 밑에는 약간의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통풍구도 있습니다. 뒷좌석 쪽은 무릎 공간이 썩 여유 있어 보이진 않는 편이고요.
도어에 열리는 부분도 아래쪽은 비교적 좁은 편입니다. 뒷좌석 시트 앉았을 때에는, 어, 시트 포지션은 약간 높은 편이고 등받이는 적당한 각도로 누워 있습니다. 가운데 팔걸이는 접이식이고 작은 수납 공간, 얕은 컵홀더가 두 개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천장엔 파노라마 루프가 달려 있고요. 좌석 등받이 뒤쪽으로 데크는 상당히 높은 편인데, 어, 지붕선이 밑으로 유연하게 내려와 있는 편이어서 뒤쪽은 위아래 공간이 썩 여유가 넓은 편은 아닙니다. 버튼을 눌러서 등받이를 접을 수 있고 앉는 부분이 통으로 이어져 있어서 그냥 등받이만 접는 그런 방식입니다. 등받이는, 어, 트렁크 바닥 부분과 바로 이어지지만 각도는 약간 있습니다. 등받이는 각도 조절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공인 복합연비 구 킬로미터, 이산화탄소 백팔십구 그램 퍼 킬로미터, 도심연비 칠 점 구 킬로미터, 고속도로 연비 십 점 팔 킬로미터. 차는 휘발유 모델이고요. 피 이오공 awd 모델입니다. 전동식 아, power lift gate가 있고, 트렁크는, 어, 뒤쪽이 약간 둥글게 되어 있는 차체 형태 때문에 가운데 부분이 길고 양 사이드는 짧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긴 부분 길이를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고요. 짧은 부분을 길이로 봤을 때에는 세 칸이 조금 더 되는 그런 길이입니다. 너비는 제일 넓은 곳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전체하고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어, 더해지는 스타일이고, 바닥에서부터 어, 커버까지 높이는 두 칸하고 세 칸에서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는 그런 정도의 입니다. 벽면에 십이 볼트 소켓이 있고요. 바닥 아래에는 바로 temporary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바닥 아래에는 공간이 더 있지는 않습니다. 트렁크 커버가 어, 이렇게 비스듬하게 기울어진 뒤쪽 형태 때문에 어, 해치에 붙어있는 커버가 있고 고정식 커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다시 움직이는 하드 커버가 있습니다. 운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톱 스타트 시동 버튼이 쪽에 있고, 버튼 조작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딸깍딸깍 하는 스타일이죠. 넓은 와이드 스크린 형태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있고, 아, 계기판도 full 엘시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조절 스위치는, 아, 왼쪽에 있고요. 아래쪽에 트렁크 오픈, 계기판 밝기 조절, 차로 이탈 경고 기능 설치해 있고요. 다른 부분들은 다른 랜드로버 재규어 거의 비슷한 방식입니다. 전자식 기어 레버, 스포츠 모드 플러스 마이너스 조절되고, 주행 모드 설정은 eco, comfort, dynamic, 빗길, 빙판길, 눈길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계기판에서도 설정을 확인할 수 있고요. 모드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계기판 색깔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다이나믹 모드일 때 빨간색으로 바뀌고요. 센터 콘솔 안에 유에스비 포트 두 개, 그다음에 심카드 꽂는 구멍, 십이 볼트 잭이 있고요. 컵홀더는 따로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이 안쪽에 약간의, 어, 공간이 좀 더 있어서 그거는 쓸 수도 있고요.
운전석 역시 시트 높이는 약간 높은 편입니다. 네, Hill descent control, 그다음에 stop start on off, 그다음에 traction control 스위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어, 낮아 보이는 레이아웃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는 메리디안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동반석도 메모리 기능이 세 개까지 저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